안녕하십니까, 강창희입니다. 이 시간에는 노후 삼 대 불안을 해소하는 최선의 방법은 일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노후의 삼 대 불안이라고 하면은 첫째가 돈이죠. 둘째가 건강, 셋째가 외로움입니다. 이 삼 대 불안을 해소하는 최선의 방법은 돈이 되든 일이든 사회공헌활동이든 취미활동이든 뭔가 일, 소일거리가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요, 우리가 퇴직하고 나면 그 후반 인생이 얼마나 긴가, 이런 내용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작년 구월에 취업 컨설팅 업체 잡코리아라고 하는 데가 조사를 해서 발표했는데, 우리나라 사십 대 이상의 직장인이 체감하는 평균 퇴직 연령이 오십일 점 육 세랍니다. 시내 직장이라고 하는 공기업도 오십오 세, 중소기업도 기업은 오십일 세, 대기업은 사십구 세랍니다. 주된 직장에서 육십 세까지 일하고 나온 사람의 비율은 팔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자, 그러면요, 평균 퇴직 연령 오십일 점 육 세를 반올림해서 오십이 세에 퇴직했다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팔십삼 세까지 산다고 가정하자. 왜 팔십삼 세인가? 우리나라 지금 남녀 합해서 평균 수명이 팔십삼 세입니다. 그런데요, 전에도 봤지만은 우리는 평균 수명에서 지금 내 나이 뺀 만큼 앞으로 더 살겠지, 이렇게 계산하시면 안 되죠. 각각 자기 나이별로 기대 여명만큼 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환갑까지만 살아남으면 백 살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그래도 평균 수명 팔십삼 세까지만 산다고 가정을 해도 오십이 세에서 팔십삼 세까지 삼십일 년입니다. 이 삼십일 년만 해도 이게 어느 정도 길인가? 지금 하루가 스물네 시간입니다. 현역 시절에는 무지개 바쁘지요. 일해야지, 술 먹어야지, 연애도 해야지. 하루가요, 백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퇴직을 하고 나면 이놈의 시간이 안 갑니다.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 다 빼도 최소한요, 하루에 열한 시간 남거든요. 실제로요, 얼마 전에 어느 재벌그룹에서 정년퇴직을 앞둔 직원들을 부부를 불러가지고 교육을 시켰대요. 거기 갔다 온 분이 그래요. 강사가 오더니 그러더랍니다. 다음 달부터 정년퇴직이시죠? 그럼 그 다음 날부터 하루 일과, 일주일 일과, 한 달 일과표를 예상을 해서 한번 써보세요. 이걸 뭐라고 쓸까? 막연히 앉아, 앉아있는데 마누라는 어떻게 쓰는가? 봤더니 그냥 받자마자 써내려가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개모임 갔다 육성이 갔다 딸내집 갔다 줄줄줄 써내려가는데 자기는 열 시까지 써놓고 나니까 쓸 말이 없더래요. 남자들이 이렇습니다. 최소한요, 열한 시간 남아요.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 일 년이죠? 곱하기 삼십일 년. 이게 바로 십이만 사천사백육십오 시간이에요.
그러면 십이만 사천사백육십오 시간이면 이게 어느 정도 길인가? 지금 우리나라 직장인들이 회사 나와서 근무하는 시간 연평균 천구백육십칠 시간입니다. 그러면요, 십이만 사천사백육십오 시간을 천구백육십칠 시간으로 나누면 약 육십삼 년이 돼요. 느낌상으로는 퇴직하고 삼십일 년만 해도 현역 시절에 육십삼 년에 해당한다. 백 살까지를 생각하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초등학교 다닐 때 하도 많이 들은 말이 있죠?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아닙니다. 앞으로 인생도 무지하게 길고 예술도 길다. 그러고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요, 선진국에서는 노후에 대비하는 방법이 두 종류로 갈라진다는 거예요. 열심히 살았는데 유감스럽게 노후 생활비가 모자라는 사람, 그런 사람 어디 살 건가? 제 생각에 우리나라는요, 유감스럽게도 모자라는 사람이 대부분 칠십, 팔십 퍼센트가 아닐까. 살기는 갑자기 오래 살게 됐죠. 금리는 또 얼마나 벼락같이 떨어졌습니까? 몇 억을 모으기도 어렵지만은 모아봤자 은행에 갖다 예금하면요, 세금 떼고 나면 금리가 몇 푼 안 돼요. 모자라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우리가요, 인생에서 재산이 제일 많을 때가 오십 대래요. 통계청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 오십 대 가구예요. 가구당 총자산이 오억 천만 원. 지방에 계신 분들은 웬 돈이 저렇게 많지? 이거 서울 수도권의 비싼 집값 포함해서 평균 돼서 그런 거예요. 집값을 빼고 나면 차라리 지방이 나요. 근데 오억 천만 원 중에 빚이 있습니다. 부채 차입금. 요즘 가계 부채 때문에 난리잖아요. 구천구백만 원. 빼면요, 사억 천백만 원. 이게 순자산 자기 자본입니다. 언뜻 생각하면 오십 대 후반에 재산이 사억 천백만 원 있으면 그럭저럭 먹고 살 수 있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근데 문제는 사억 천백만 원 중에서 지금 살고 있는 집값이 삼억 오천칠백만 원이에요. 얼마나 남아요? 오천사백만 원 남잖아요. 아, 이걸로 삼십 년, 사십 년을 어떻게 삽니까? 그러니까 오천사백만 원 가지고 주식 사서 튀겨볼까 했다 빵으로 만들거나. 요즘 동학 개미들 난리지 않습니까? 아니면 집을 팔아 살아야 됩니다. 근데 이 집값이 이웃나라 일본 꼴 나지 말란 법이 어디 있냐, 그죠? 돌아가는 꼴이 비싼데. 금년 내년 문제가 아닙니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 그러면요, 선진국 같으면 재산은 없더라도 최소 생활비 정도는 연금을 받아 생활한다고 그랬죠? 우리는 그럴 수 있는 게 학교 선생님, 공무원, 군인 빼면 없, 없잖아요? 보통 사람은 있는 게 국민연금 하나밖에 없는데요. 저도 놀랐는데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중에서 나이 들어서 국민연금 받는 분, 그걸 노령연금이라고 그러죠? 나이 들어서 받는 노령연금을 받는 분이 한 푼이라도 오십사 퍼센트, 절반밖에 안 돼요. 문제는 월 수령액. 월 수령액이 육십만 원 미만이 칠십팔 퍼센트, 대부분 푼돈밖에 안 돼요.
백만 원 이상 받는 분은 칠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퇴직연금? 지금 우리나라 퇴직연금 적립금이 뭐 이백오십오조 원이라고 그러는데요. 제가 작년에 가입자 수로 나눠봤더니 약 사천만 원. 그 통째로 받아봤자 일 년 생활비가 안 되는 거예요. 개인연금? 이건 일부 사람들밖에 없어요. 없어요. 있는 게 뭐냐? 달랑 집 한 채. 근데 그 집이 내 노후에 도움이 될까? 지금요, 일본 동경에 가면 신도시, 우리말하면 분당, 일산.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흥청흥청하던 신도시거든요. 저녁에 가보면 불 안 들어온 아파트가 많아요. 비어 있어가지고. 지금 일본의 빈집이 팔백사십육만 채래요. 십 년 후가 되면 네 채 중에 한 채가 빈집이 될 거래요. 우리나라 빈집? 재작년에 보니까 우리나라도요, 백오십일만 채가 빈집이 있대요. 그 시골에 농가주택 비어있는 거? 아니에요. 대도시 한복판에도 빈집이 있어요. 도청이 있던 자리가 도청이 딴 데로 옮겨버리면 그 동네에 빈집이 생겨요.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내 노후에 도움이 된다? 보장이 없어요. 근데 신문에 텔레비에서는 노후가 편하려면 십억이냐 칠억이냐. 저는요, 신문기자 만날 때마다 제발 좀 그런 거 좀 쓰지 마라. 우리나라 대부분이 그렇게 안 되는데 그런 기사를 보면 도움이 됩니까? 복통 터지고 초조하죠. 그래서 지금 온갖 사기 사건이 횡행합니다. 부동산 기획사기, 책방에 가보면 재테크 광풍입니다. 두 배로 튀기는 법, 세 배로 튀기는 법. 아니, 책 한 권 읽고 두 배로 튀길 수 있으면 그 인생이 얼마나 간단하겠습니까? 그런 방법 없죠. 근데 온, 지금 온통 난리잖아요. 오직하면요, 외국의 언론인이 서울에 와서 신문기자가 특파원으로 사 년 동안 근무하고 간 일본의 신문기자가 있는데, 이 친구가 근무 끝내고 자기 나라 돌아가면서 뭐라고 하냐면, 한국에 와서 사 년 동안 근무하면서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돈을 버는 방법, 그 사람을 자산관리해서 입구관리라고 표현했어요. 입구관리에 대해서는 쌍부로 결심이다. 그런데 나이가 육십이 돼서 번 돈이 모자란다? 그러면 그 사람은 부자 될 확률이 별로 없죠. 그럼 어떻게 되냐? 맞춰 사는 방법을 배워야 되죠. 또 운 좋게 부자가 됐다? 그러면 아름답게 쓰는 방법. 그 사람을 자산관리해서 출구관리라고 표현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입구관리에 대해서는 무지하게 열심인데 출구관리에 대해서는 집에서 가르치냐, 학교에서 가르치냐, 사회에서 가르치냐, 공부가 너무나 안 돼 있다. 어, 이놈이 이러고 가는 거예요. 제 기분이 얼마나 나쁘겠습니까? 근데요, 실제로 미국 가도 일본 가도 열심히 살았는데 유감스럽게 노후 생활비가 모자란 사람 거기도 많습니다. 우리보다 적을지는 모르지만. 그럼 어떡하냐? 할 수 없다. 나는 이제 생활비가 모자라니까 체면불구하고 요 쪽팔리는 거 감수하고 허드렛 일이라도 해가지고 한 푼이라도 벌 방법이 없을까? 이 일을 찾지요.
제가 지금부터 사십육 년 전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여름인데요. 일본 동경 증권거래소라는 데 가서 연수를 받았어요. 그때 일본의 전체 인구 중에서 노인 비율이 팔 퍼센트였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노인 비율 십육 퍼센트. 사십육 년 전에 일본의 노인 비율이 지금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낮을 때였는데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 일본의 노인들은 체면을 버리고 일할 준비가 되어 있었구나. 그때 제가 두 가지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하루는요, 동경증권거래소 지하에 주식이나 채권을 보관하는 창고가 있는데요. 그 앞을 견학하는데 머리가 허연 칠십 원 넘어서 가던 노인들이 백 명 정도 앉아가지고 주식을 세고 있어요. 제가 놀래가지고 안내하는 분한테 물어봤지요. 저분들은 옛날에 뭐 하던 분들입니까? 아, 옛날에는요, 회사 임원도 했고 공무원 출신도 있고 다 한 자리씩 하던 사람들이지요. 얼마씩 받아요? 시간당 오백 엔, 우리 돈으로 오, 육천 원 받고 일한대요. 끝나고 제 숙소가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거기를 가보니까 다섯 시가 되니까 일류 호텔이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젊은 아가씨들이 퇴근을 하고 할아버지들이 밤당번으로 교대를 하는 겁니다. 제가 그 두 가지만 가지고 일반화시킬 수는 없지만은 젊은 나이에 그거를 보고, 야, 나이가 들어서 일을 하려면 폼나고 권한 있는 일은 젊은 사람한테 주고 저렇게 허드렛 일을 해야 되는 거구나. 나도 이제 오래 살아야 될 테니까 저런 준비하고 하고 살아야 되겠구나. 저는 그때부터요, 높이 올라가고 월급 많이 받고 그거보다도 어떻게 하면 이 백 세 시대에 오래오래 일할 수 있을까, 그쪽에 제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로부터 사십 년이 지나서요, 이천십오 년 가을이에요. 일본의 어느 유명 주간지가 일본의 퇴직자들이 하고 있는 일을 다섯 가지 소개했어요. 우리나라 다 있는 거예요. 아파트 관리인, 일본에서도 아파트 관리인 이거 하려고 경쟁률이 오십 대 일, 오십 대 일. 가사 대행 서비스, 가사 도우미거든요. 제 친구는 사장인데요. 그 딸이 대학 나온, 애, 나온 애인데 사십 대 중반인데요. 애 둘을 키우느라고 회사를 퇴직했어요. 근데 애만 키운 게 아니라 틈틈이 시간을 내가지고 간호사 자격을 받을 수 있는 전문학교를 다녔어요. 그래서 대학 나온 애가 간호사 자격을 따로 받은 거예요. 근데 지금 일본에는요, 방문 개호라고 그래가지고, 개호는 전에 말씀드렸죠? 우리말로 말하면 간병, 돌봄 이런 뜻이래요. 경제력이 있는 노인들이 혼자 아니면 둘이 사는 집에 가가지고 주사도 놔주고 건강 체크해주고 간단한 집안일 도와주고 그러는 일의 수요가 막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그거에서 돈 벌고 있어요. 사장 딸이고 대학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일을 하면서도 쪽팔려 하지 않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을 우습게 보지 않고. 근데 그동안에 우리나라는요, 일도 없지만은 하고 싶어도 체면, 이 남의 눈 때문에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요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도 무섭게 바, 바뀌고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택시를 타고 가는데요. 기사분이 육십이 좀 넘은 분인데 외국 회사의 서울 지사장을 했대요. 이분이 지사장 할 때는 기사 딸린 에쿠스 차에다가 부인은 사모님 소리 듣고 폼 잡고 다녔대요. 근데 이분이 대단한 게요. 지사장을 끝내자마자 목표를 세웠는데 나는 삼 년 이내에 개인 택시 받을 자격을 갖자. 그러려면요, 영업용 택시를 삼 년 무사고 운전해야 된답니다. 그때 그분이 일 년 팔 개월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분이 우리도 지금 늘고 있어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육십이 돼서 먹고 살 걱정을 하고 됐다. 유감스럽게 우리나라는 그런 분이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그분들은 퇴직도 했고 먹고 살 걱정도 없으니까 놀고 먹으면 되는가? 아닙니다. 특히 도시에 사는 사람일수록 퇴직하고 소일거리가 없어서 미치거든요. 요즘 서울 시내 일류 호텔에 헬스클럽 한번 가보면 왕년에 장관, 차관, 사장이던 사람 다 모였어요. 거기서 오전 시간 때우고 오후에 커피숍에서. 얼마 전에 정부 고관을 했던 제 친구가 저녁 먹으면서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아침에 잠에서 깨면 침대에서 내려오기 전에 오늘은 뭐 할까? 그 생각부터 해놓고 그때 내려온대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삼십 년, 사십 년 그렇게 살아보세요. 환장합니다. 그래서요, 선진국에서는 퇴직하고 먹고 살 걱정이 없는 사람 뭐 하는가? 취미활동 절반, 봉사활동 절반이면서 약간의 용돈벌이 하는 일, 그런 일들을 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여기 있는 엔피오 활동입니다. 민간 비영리 조직. 미국 가면요, 이백만 개 정도의 엔피오가 있대요. 거기서 무슨 노인들 돌봐주는 거, 지역사회 개발, 그 다음에 애들 교육, 무슨 뭐 이런 거 해가지고요. 가서 퇴직하고도 뭔가 보람있게 일을 해요. 현역 시절 같으면 백을 받았을 텐데 한 삼십 내지 사십 정도 받습니다. 먹고 살 걱정은 없는 분들이니까. 그러면 육십 내지 칠십은 사회공헌 활동, 요즘 유행하는 재능 기부지요. 그리고 삼십 내지 사십은 용돈벌이. 아주 공짜는 또 재미가 없으니까 오래오래 안 되니까. 그래서요, 미국에서는 이 엔피오에서 일하는 사람도 취업 인구에 포함을 시킨대요. 제가 몇 년 전에 통계를 보니까 미국 전체 취업 인구의 십 퍼센트 정도가 이 이백만 개의 엔피오에서 일하는 분들이래요.
이웃나라 일본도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이 구십 년대 일본의 고베에서 지진이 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구호, 구호 작업을 하는데 이 원래부터 있던 그런 이 뭡니까 사회공헌 이 재단법인이나 뭐 이런 단체들은 별로 활약을 못했는데 이 풀뿌리 사회공헌 단체들이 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도 뭔가 이 엔피오를 활성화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엔피오 활성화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지금 이 그런 이 엔피오 단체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퇴직하고 그런 데 가서 뭔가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년을 세 번 맞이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고용정년, 보통에서 오십오 세. 근데 아직도 몸이 쌩쌩해. 그래서요, 허드렛 일이라도 자원봉사 활동이라도 자기가 정해서 하는 일의 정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불러가는 정년, 인생 정년이지요. 고용정년, 일의 정년, 인생 정년. 이 세 번의 정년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이런 준비를 하고 사는 게 재테크보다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 여기까지 결론입니다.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는 재테크가 아니고 평생 현역이다. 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일본의 오가와 유리라고 은퇴 전문가가 있는데요. 한 달에 한 번씩 에세이 글을 보내온데 삼 년 전인가 보내온 에세이의 제목이 뭐냐. 일본에서 은퇴 남편 인기 일 번. 어떤 남자가 퇴직하고도 인기가 짱이가. 요리 잘하는 남편, 건강한 남편, 싹싹한 남편, 집안일 잘 도와주는 남편. 그 안에 답이 없어요. 낮에는 집에 없는 남편이래요. 다 똑같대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마나님 탓할 것 없이 퇴직하고 나서도요, 돈이 되든 안 되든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자기만의 시간, 소일거리를 갖도록 미리미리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은행의 최고위층까지 있다가 퇴직하신 제 선배 한 분이 한 번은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퇴직하고 나니까 쓸모없는 인간이 된 것 같아서 서글프대요. 근데 쓸모 있는 인간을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가 만들어야지. 근데요, 높은 자리에 있던 분들, 끝발에 있던 분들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제가요, 몇 년 됐는데 이 공무원 연금공단에서 퇴직하신 공무원분들 대상으로 퇴직 수기를 공모하는데 제가 우연히 심사위원을 하게 됐어요. 그 수기를 심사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요, 공무원분들은 육십까지 보장되지, 연금도 삼백만 원 이상 다 나온대지 아무 걱정 없는 줄 알았거든요. 아니에요.
제가 읽은 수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나와보니까 절벽이더라고요. 제일 미치는 게 뭐냐? 갈 데가 없는 거. 그분, 그 중에 한 분만 소개를 하면요. 이 고위층 상당히 높은 직위까지 올라간 공무원분인데요. 이분은 퇴직도 했고 연금도 있으니까 내가 한번 신나게 놀아봐야지. 놀아봤대요. 웬걸 오래 못 가. 삼 개월 놀았더니 미치겠더래요. 아침에 일어나면 마누라 눈치가 보이는데 저놈 인간은 오늘 또 안 나가나? 놀래가지고 동네 도서관에 갔더니 신문 한 장 보려고 쟁탈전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이고 안 돼. 취직해야 되겠다. 그때서 원서를 여기저기 냈더니요. 준비가 안 돼가지고 면접 보러 오라는 데도 없어요. 근데 어느 날 한 군데에서 면접 보러 오라고 연락이 왔더래요. 깜짝 놀라서 봤더니 요즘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주간노인보호센터. 전에도 말씀드렸죠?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젊은 노인이 나이 든 노인 도와주는 게 큰 일거리예요. 이분이 준비를 하고 갔어요. 아, 근데 면접관이 김새게 뭐라고 하냐면 여자 뽑으려고 그랬는데 남자가 오셨네? 이러더래요. 놀라가지고 남자가 좋은 이유를 열심히 설명했어요. 그래서 붙었어요. 하루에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일을 하는데요. 아침에 자동차로 노인분들을 모셔와서 센터에 모시다 놓고 같이 놀아주는 거예요. 장기도 두고 노래 부르라면 노래도 부르고 이분이 싹싹한가 봐요. 또 시골에 노모가 혼자 계신데 혼자 계신 노모를 생각해서 이분들한테 내가 잘해줘야지. 인기가 짱이야. 근데요, 요즘 주간노인보호센터가 여기저기 생기면서 노인분들이 삐치면 다른 데로 가버린대요. 그럼 돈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센터는 그분 때문에 오히려 다른 데서 온답니다. 유명해진 인사가 됐어요. 그래서 한 달에 월급을 얼마 받는가? 월급을 칠십만 원 받고 집에서 내던 건강보험료 삼십만 원을 회사가 내준대요. 백만 원 벌어다 주고 집이 없으니까 그 수기의 마지막에 뭐라고 써있는 줄 아십니까? 그렇게 무섭던 마누라가 천사로 바뀌었다. 남자분들은요, 갈 데가 있어야 돼요. 한전에서 오십팔 세 퇴직하셔가지고 에, 이 문화유산 해설가가 된 분인데, 이분은요, 옛날에 대학을 졸업해가지고 한국전력에 취직을 했는데 처음에 발령받은 데가 충청도 공주지점이었대요. 근데 그때 공주지점의 한전 지점장님이 생뚱맞게도 문화유산에 관심이 많은 분이었대요. 근데요, 그분의 친구분이 일본 사람인데 주말에 온대요. 둘이 같이 이 고적답사를 다니는데 자기는 신입직원 쫄병이니까 가방 들고 따라다녔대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관심을 갖게 됐답니다. 책도 읽고. 유홍준 씨 문화재 청장했던 분, 그분이 쓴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이 책을 사가지고 주말을 이용해서 그 코스를 그대로 다녀봤대요. 그 삼 년 걸렸답니다. 퇴직하고 집에 있는데 어느 날 종로 시니어 클럽에서 전단지가 날라들었습니다. 종로구 거주자로 문화유산 해설에 관심 있는 사람 모여라. 그래가지고 문화유산 해설가가 돼가지고 이 일, 뭡니까? 해설가가 됐어요. 그분은 일주일이 너무 바쁘대요. 일주일 사흘은 배우러 다닌답니다. 배우려면 돈이 있어야 된다고? 아니랍니다. 지금 고급의 강좌를 공짜로 들을 수 있는 게 막 깔려있대요. 그리고 사흘은 경복궁, 창덕궁, 덕수궁에 가가지고 문화유산 해설하고 약간의 수당을 받는데요. 국제연구소의 부원장까지 하는 분인데 이게 이제 자기 후배가 원장이 되니까 예, 오십 대 초에 나왔어요. 그래서 미국 가서요, 이 옛날에 선배가 하던, 아, 유학할 때 선배였던 분이 레스토랑을 하는데 거기 부사장까지 했어요. 너무 힘들고 안 되겠더래요. 돌아와가지고요, 내가 하던 연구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가지고요, 독립연구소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있고 그 밑에 부품회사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연구소도 대형 종합연구소가 있고 거기 독립연구소가 있는 거예요. 또 이 친구는 예, 나와서 물류연구소를 만들어가지고 십몇 년 지금 하고 있어요. 코로나 사태가 나니까요, 오피스 프리, 사무실을 폐쇄해버리고 다 집에서 근무하다가 일주일에 하루씩 만나가지고 소호에서 만나서 서로 또 상의하고, 나머지는 전부 이 뭡니까 스마트폰으로 연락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요, 시간 없으니까, 자, 문제는 누가 일을 하고 싶지 않아서 안 하는 거야? 하고 싶어 미치겠는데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결국 요즘 같은 이 청년 실업이 넘쳐나는 시대에 이 퇴직하고도 일을 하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여야 돼요. 젊은 세대가 할 수 없는 일이거나 젊은 세대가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하려고 하지 않는 일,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능하면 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게 좋겠죠. 그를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남다른 일을 창직을 해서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지금요, 그 새로운 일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식 등록된 직업수가요, 천구백육십구 년만 해도 삼천이백육십 개였는데 이게 오십 년 후 이천십구 년에는 일만 육천팔백구십일 개, 오십 배로 늘었어요. 그런데요, 요즘 보면요, 아이패드 화가, 인터넷 장의사, 뭐 반려동물 장의사, 저는 인터넷 장의사가 뭘 하는, 뭘 하는가 했더니 과거 흔적 지워주는 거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정리 컨설턴트, 이런 일들이 막 이렇게 생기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저도요, 지금 이 노후 설계 일을 하고 있지만은 제가 사십팔 년 전에 이 업계에 들어올 때는 사십팔 년 후에 노후 설계 같은 걸 할 줄은 꿈에도 생각 안 했거든요.
근데요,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이 펀드를 운용하는 자산운용사의 사장을 하게 됐어요. 하면서 보니까 자산운용업이 성공하는 데는, 펀드 비즈니스가 성공하는 데는 운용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투자자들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 단기 시황에 쫓겨가지고 해서는 안 되는구나. 그분들이 장기 분산 투자를 하도록 설득하는 일이 중요하겠구나. 그래서요, 제가 일본이나 미국의 제 또래 나이 든 사람들을 보니까 투자교육이라는 걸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내가 이걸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투자교육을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했던 사장을 하던 회사가 팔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요, 미래에셋 박현주 회장님한테 미래에셋에서 이런 그 연구소를 만들면 이런 좋은 점이 있을 겁니다. 제안서를 보냈어요. 그래서 하자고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구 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나와가지고 일 년 한 육 개월 동안 일 인 연구소 시대거든요. 일 인 연구소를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지금 트러스톤이라는 자산운용사에서 밖에서 하지 말고 들어와서 하면 어떠냐. 제가 거기 가서 지금 칠 년째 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바람직한 거는 삼십 대, 사십 대부터 자기가 하고 있는 일과 미래의 직업과 연결시켜서 뭔가 남다른 일이 없을까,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일본 가면 직업수가 이만 오천 개, 미국 가면 삼만 육백오십 개. 이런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일을 찾으면 그 일을 가지고 회사에서 오래 할 수도 있고, 그 일을 갖고 나와서 독립할 수도 있고, 그런 거를 미리미리 젊은 시절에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근데요, 요즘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 옥스퍼드 대학의 마틴 스쿨이라는 데서요, 고용의 미래라고 하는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거기를 보니까 이천삼십삼 년이 되면요, 현재 직업의 절반 가까이 사십칠 퍼센트가 사라진대요. 이렇게 직업이 사라지는 시대에 무슨 일을 하란 말이냐. 그러니까 반대로 새로운 일이 생긴다는 거죠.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와도 결론은 사람이다. 사람이 만들고 사람이 입력하며 사람이 느낀다. 다만 미래가 안전하게 보장되어 있지 않은 사회다. 수많은 일자리가 사라지고 새로 생겨난다. 그래서 퇴직자들의 일자리는 젊은 세대가 할 수 없는 일이거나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평생 현역을 실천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가 조사를 해봤더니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는 평생 현역이라는 인식이 확고한 거예요. 그리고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자신의 주특기를 살릴 수 있는 일을, 일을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 저도요, 지금 신문 다섯 개를 매일이요, 과외 들고 다니면서 지하철에서 자르고 있거든요. 새로운 뭘 찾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다른 사람과 차별화시키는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소속해 있는 회사가 나한테 돈을 백만 원을 주면 왜 주는가? 그 일을 내가 하고 있는가? 끊임없이 나한테 월급 주는 회사를 입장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수입을 바라고 아쉬워서 돈이 아쉬워서 일을 했더니 그게요, 취미가 될 수가 있어요. 취미로 했는데 어떻게 결과적으로 수입이 따라올 수도 있어요. 근데 처음부터 돈도 생기고 남보기도 그럴듯하고 자신의 취미에도 맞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냐, 이 백 세 시대의 후반 인생에 뭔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주위의 시선이나 평판보다도 자기가 생각하는 방향이 옳다는 올바른 방향이라는 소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후반 인생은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시기다. 그런 생각으로 예, 후반 인생 소일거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예, 이 시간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